예, 제가 원주에 있을 때에 그 인근에 있는 산이 치악산이라고 하는 산이 있어서 한 몇 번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함께 우리 부부가 한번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바가 있었는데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만약에 그 등산을 했다라고 하면 아들이 아버지의 손을 잡고 올라가는 게 더 안전할까요? 아니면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잡고 가는 게 더 안전할까요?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잡고 가는 게 안전하겠지.
예, 당연히 그렇죠. 당연히 어린 아들을 보다는 아버지의 튼튼한 팔로 그 아들을 잡고 올라가면 더 안전하지요.
아멘.
근데 아들은 그걸 싫어하더라고요. 아들은 자기 손으로 아버지를 붙잡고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더 편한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상하게 사람들의 생리적인 어떤 현상인지는 몰라도 남이 잡아주는 것보다는 자기가 자기 손으로 잡고 가면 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 뭘 생각했냐면 더 강한 팔로 붙잡아주는 아버지를 의지하고 가면 더 편할 텐데 더 안전할 텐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당연하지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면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더 안전하고 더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더 좋은 길로 분명히 인도하실 터인데 우리는 아버지를 의지하기보다는 나를 더 의지하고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방법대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게 우리 자신 아닌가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었던 우리 창세기 12장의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가 본문을 읽어봤는데요. 거기 나오는 말씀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지시한 땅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예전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 말의 유래가 어디서 나왔는가 그거를 이렇게 찾아보게 되었어요. 다 아시겠지만, 목사님도 아시고 아시겠지만 히브리인의 유래가 어디서 나왔어요? 아시는 분 얘기해 보실래요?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말을 처음 쓰게 되어진 그 이유가, 그 유래가 어디서 나왔는지 아세요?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 말은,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 말은 강을 건너간 자라고 한 뜻이거든요. 히브리인, 강을 건너온 자라고 한 뜻이에요. 그래서 그 뜻은 그것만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누가 어디서 무슨 강을 어떻게 건너왔는데 그런 말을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아브라함은 원래 어디 있었나요? 갈대아 우르에 있었잖아요. 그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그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었고 육신으로 보면 굉장히 풍족한, 그 다음에 모든 것이 다 풍족하고 풍부한 그런 땅으로만 알고 있었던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에 누가 살았냐면 아브라함과 그 아버지 데라와 그 형제들과 가족들이 거기 살았어요. 그러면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곳은 요즘 오늘날로 생각하면 어떤 세상인가요? 물질 만능, 그 다음에 어떤 문명의 이로운 어떤 기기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풍족했고, 약육강식이 있는, 그래서 자기의 어떤 이성적인 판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지역이 바로 갈대아 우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지금 오늘날 우리의 사는 세상과 너무나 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약육강식이고 자기의 이성적인 판단을 가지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자기 힘, 자기 능력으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오늘날의 현실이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그곳에 누구나 살기를 원하잖아요. 왜냐하면 거기서 자기가 노력하고 힘쓰고 자기 능력대로 발휘하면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나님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니까 그 말씀에 순종을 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물론 하란에 한번 거쳤지만은 가나안 땅으로 이게 오잖아요. 이렇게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왔을 때에 그 가나안 땅에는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거기에 물론 가나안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히브리인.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처음 그 아브라함을 보면서 히브리인이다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은 아브라함이 유프라데, 지금 말하는 유프라데 강을 건너온 사람이잖아요. 유프라데. 오늘날에는 그 4대 문명 중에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이라고 하는 굉장히 평야가 있는 그 곡창지대가 있는 그곳을 그때 당시도 유프라데 강이라고 하는 그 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왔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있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일컬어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다 뭐라고 나중에 부르냐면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렇게 해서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제 유래가 되었다라고 하면 이 아브라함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인간적인 생각과 그 마음으로만 보면 떠나갈 이유가 없죠. 거기서 눌러 앉아 살았을 텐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으로 갔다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굉장한 참 중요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오게 되어지는데요. 가나안 땅에 오게 되어지면 물론 창세기 우리가 12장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명령하시고 그 명령하시면 어떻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시잖아요. 가라 그러면 네가 복의 근원이 된다, 뭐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축복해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하고 그러면서 다 하나님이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어떤 약속, 언약의 약속이 있는 걸로 봐서는 굉장한 중요한 그런 말씀도 해주시면서 정말로 금방이라도 세상적으로 보면 성공할 것 같이 복을 받을 것 같이 그러한 약속의 말씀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곳에 왔을 때에 이 아브라함은 명령에 순종하여서 가나안 땅에 와서 단을 쌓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여호와께 예배를 하고, 하지만 이제 9절로 10절에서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이 점점 남방으로 향하여 갔다 그랬죠. 남방이라고 하는 말은 네게부라고 하는 말인데 남쪽, 그 다음에 그 남쪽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지도를 보면 네게부가 광야와 그 다음에 사람이 사는 그 지역하고의 경계 지역, 거의 맨 아랫지방 남쪽을 갖다가 네게부라고 하는데 광야와 거기가 경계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 네게부 남방을 지나서 내려가게 되면 거기가 뭐가 나오냐면 광야가 나와요. 광야. 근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요. 광야하고 사막하고 어떻게 다른지 아세요? 광야하고 사막은 사막은 아무리 비를 내려도 살 수가 없는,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에요. 식물도 살 수 없는 땅이에요. 그래서 이 사막은 아무것도 살 수 없는 땅이지만, 죽은 땅이지만, 광야는 거기에 비만 오면 얼마든지 풀이 자랄 수 있고 거기에 식물이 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광야하고 사막하고 차이인데, 이 광야 네게부를 지나가면 거기에 유대 광야가 나오고 밑에 이제 광야가 있는데, 거기에 광야로 내려갔다. 점점 네게부로 점점 내려갔다. 점점 남방으로 내려갔다. 남방이 네게부잖아요. 네게부. 남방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얘기는 점점 이 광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광야는 뭐예요? 비가 와야만 그 식물이 살고 비가 와야만 풀이 나는 곳인데 거기는 물이 없는 곳이잖아요. 평소에는 물이 잘 없는 곳인데 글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밑에 10절에도 나왔지만 기근이 있는 곳이에요. 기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남방으로 점점점 내려가는 이유는 뭐냐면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기근이 들었어요. 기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가뭄이 들었다는 거죠. 물기가 점점 없어지고 물기가 마르고 수분이 빠져나가서 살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그 육안으로 보는 기근이 오고 그 다음에 수분이 없고 점점 말라가고 하는 것은 무슨 뭐 기후적인 그런 내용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우리가 어떤 의미로 봐야 되냐면 영적인 의미로 본다라고 하면 그 육신의 육안으로 보았을 때 물이 없고 점점 말라가고 기근이 오고 뭐 그런 부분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뭐냐면 아브라함의 이 영적 상태가, 아브라함의 영적 상태가 점점 그렇게 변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는 육적인 풍부함과 육적인 풍성함과 그 다음에 육적인 권세와 능력과 힘과 뭐 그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기 여기 보니까 내려올 때 자기 가솔들도 데려오고 자기 가축들도 데려오고 자기와 함께 했던 것들 다 데리고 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는 엄청난 부자였었고 잘 살고 풍부하고 풍족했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에 있었던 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내려왔을 때에는 점점 점점 습기가 빠지고 수분이 빠지고 기갈이 오고 기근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점점 점점 마른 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마른 땅. 이 마른 땅이 되었다라고 하는 게 뭐냐? 영적인 의미로 보면 육적으로 기름지고 육적으로 풍요했고 육적인 자기 능력, 자기 생각이 있었던 그러한 것들이 점점 점점 빠진다는 거죠. 이렇게 영적인 부분으로 볼 때에는 이 자기 생각이 빠지고 자기 계획이 빠지고 자기 어떤 그것들, 자기 능력 그런 것들이 다 쏙 빠져야, 그런 것들이 쭉 빠져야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으려면 내가 빠져나가고 내 생각이 빠져나가고 내 의지가 빠져나가고 내 계획이 없어야 되고, 그러니까 나는 없어요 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쓰실 수 있지, 내가 있고 내 계획이 있고 내 힘이 있고 내 능력이 있고 하면 하나님 결코 쓰시고 싶어도 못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브라함의 영적 상태를 보면 점점 점점 남방으로 내려갔다 하는 얘기는 점점 점점 그 기근이 왔다, 기갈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브라함의 자기 자신의 생각을 빼고 자기 자신의 계획을 빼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점점 점점 어디로 가냐면 기근이 오게 되는데, 그래서 어디로 가요? 점점 사막은 아니지만 광야로 내려가잖아요. 광야. 그래서 광야를 내려가게 되면 뭐냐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 목사님 지난번에 그 원어 풀어주실 때 광야라고 하는 그 의미가 목초지, 이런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목초지는 뭐냐면 양들이 풀을 먹고 그 풀을 먹고 나면 잘 자라잖아요. 그래서 광야에서 양들이 풀을 먹고 자라고 성장해야 되듯이 광야에 가야지 우리가 영적인 꼴을 더 잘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광야에 가면 아무것도 세상적인 게 들리지 않아요. 세상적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홀로 나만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더 잘 들리는 거죠. 하나님의 음성이 잘 들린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만큼 영적인 양식이 꼴이 풍부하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가 그래서 목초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광야에서 그 아브라함이 점점 내려가서 훈련을 받게 되어지고, 그렇게 훈련을 받게 되어지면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로 온전히 쓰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광야로 내려가서 내려가서 내려가게 되는데, 결국 아직까지 우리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육의 생각이 있고 육으로 살아가고 있고 하니까 뭣도 필요하고 뭣도 필요하고 그러면서 막 이제 필요한 것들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막 필요한 것들이 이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로 어디로 내려가냐면 애굽 땅까지 내려가게 되어지는데, 애굽 땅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애굽이라고 하는 것도 보니까 세상이잖아요. 물질적인 황금 만능주의. 애굽 땅에 가면 금이 많잖아요. 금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이 많다라고 하는. 그래서 애굽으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어지는데, 그때에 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생겼어요. 무슨 두려움이 생겼느냐? 이제 자기 아내 사라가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자기 아내를 빼앗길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잖아요. 자기 아내를 빼앗기면 이제 자기는 죽어야 되잖아요. 자기는 죽어야 되고 자기 아내는 빼앗겨야 되고, 그러니까 거짓말을 해서 당신은 이제 거기 들어가게 되면 내 누이라고 해라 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라고 하잖아요. 인간적인 방법을, 인간적인 수단을 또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해서 아무튼 아직까지 다 빠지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인간적인 방법을 썼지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왜냐하면 갈대아 우르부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순종해서 왔고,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고, 이게 함께 하겠다라고 늘 약속해 주셨고 했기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의 상태가 아직은 좀 수준에 못 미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결국은 아내를 바로 왕에게 빼앗길 위기 상황에 왔으나 하나님께서 가만 내버려 두시지 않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쓰시겠다라고 하면 아브라함만 쓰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아브라함과 함께 있는 그 사라도 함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서 쓰셔야 될 부분인데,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빼앗기고 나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바로왕에게 빼앗겼던 그 아내 사례를 그날 밤에 꿈에 나타나서 바로의 꿈에 나타난지 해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결국은 그래서 바로 왕이 먼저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실토하면서 왜 내게 말하지 않았느냐 하면서 도로 돌려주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금과 은과 양과 가축들과 또 더불어 많은 것을 도리어 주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현재의 신앙생활의 어떤 상태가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고 세상에 속해 있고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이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래와 함께 하셨듯이 우리와도 함께 분명히 하고 계신다.
아멘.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나를 늘 주시하고 계시고 내가 어떤 위험에 처해 있든지 나를 분명히 건져주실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하기에 결국은 아브라함이 물론 실수를 두 번이나 하지만 결국 다시 네게브로 다시 올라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네게브로 다시 올라와서 거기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다시 가서 또 단을 쌓고 믿음과 신앙으로 이렇게 쭉 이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의 상태는 누구보다도 내가 잘 알잖아요. 내가 잘 아니까 세상에 머물러 있는 그것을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이유는 바로 내 안에 분명히 하나님과 또 하나는 세상이라고 하는 두 세상이 있잖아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있고 그 다음에 세상이라고 하는 그곳에 바로 뭐가 있냐면 내가 있잖아요. 내가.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있고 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나 자신이 너무나 약하니까 나를 뭐하고 동일시하냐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을 내 힘으로 또 내 능력으로 어떤 내 뭘로다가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나는 약하지만 나는 힘이 있어, 능력이 있어. 뭐냐면 물질이 내 힘이 되니까 또 권력이 내 힘이 되니까 그거를 가지고 그걸 더 의지하니까 뭐냐면 내 안에 물질, 권력 뭐 그런 것들 능력 삼아서 나라고 하는 존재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빼버리지 않으면, 나라고 하는 존재를 계속해서 빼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들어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어오셔야 될 자리를 나라고 하는 그 이성이 주장하고 있어서 그 이성이 하나님보다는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그 어떤 힘이 될 만한 것들을 의지하는 것, 이게 나라고 착각을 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밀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두 세계, 그래서 우리도 아까 찬양 부를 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그런 찬양이 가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내가 내 안에 모셔드리고 내가 결국은 우리말로 하면, 우리 교회에서 말하면 우리말로 하면 내가 변화되고 변화되고 거듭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내가 그리스도가 되어지고 예수가 되어지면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상태, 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내 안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 물질 또는 세상의 권세, 능력 이런 것들을 짝하다가 보면 하나님과는 멀어지고 세상과 짝하게 되니까 그게 난줄로 착각하고 결국은 거기에 빠져서 하나님과는 멀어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세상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결국은 세상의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짧은 시간에 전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 같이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아멘.
예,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까 말씀을 따라가면 그 순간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가면서 얼마나 위험도 많았을 것이고 힘도 들었을 것이고, 하지만 그 말씀을 따라가니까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어졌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이 쓰시는 정말로 믿음의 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의 계보다라고 하는 그러한 큰 이름이 되었듯이, 바로 우리는 그 아브라함이 따라간 그 길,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하면 그것을 이제 적용해서 그 아브라함이 자기의 수분을 쏙 빼고 기름기를 쫙 빼고 물기를 쫙 빼고 광야를 향해서 나갔듯이 우리의 삶에 기름진 것들, 그 기름진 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생각, 내 능력, 내 어떤 자존심, 또 내 어떤 스펙, 또 내 돈, 권력 이런 것들을 의지하면 안 되겠다. 그런 것들을 쭉 빼버리면, 그런 걸 쭉 빼버리면 이제 바로 뭐냐면 기근이 오는데, 그 기근이 오는 거는 우리가 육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하겠지요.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그게 하나님과 우리가 가까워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수분을 빼고 기름기를 쪽 빼가지고 그런 기근에 아브라함이 남방을 향하여 갔듯이 그러한 상태로 우리가 가야지 하나님을 더 쉽게 만난다는 거죠. 그래 광야에 가서 목초지에 가서 우리가 영양식 꿀을 먹고 더 성장을 해서 훈련받아서 하나님께서 더 온전하게 쓰시는 사람이 되어지고 결국은 우리의 몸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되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래서 우리의 육신이 말씀이 되어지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래서 우리가 영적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말씀 맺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할 때에 결국은 그 좋은 세상적으로 좋았다라고 하는 갈대아 우르를 버리고 정말로 광야 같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을 때 그는 점점 기근을 당하고 말라갔지만, 그래서 광야에서 나는 목초지에서 주는 영양식과 꿀을 먹고 더욱더 풍성한 영적 사람이 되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육의 생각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는 더욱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에 함께 하시고 몸에 거하시고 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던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의 육신이 점점 말씀이 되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뤄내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